일요일인 오늘 외출하실 때는 옷차림 단단히 챙기셔야겠습니다. 5시 현재 서울의 기온이 영하 2.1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4도가량 떨어져 있는데요. 낮 기온도 서울 2도, 광주 3도 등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이렇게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이번 추위는 화요일 낮에 점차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일부 지역에 내리던 눈은 모두 그친 상태고요. 충청 이남 지방은 가끔 구름 많은 정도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은 뒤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때문에 점차 구름이 걷히면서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충청 이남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아침까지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오전까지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2도, 광주 3도, 부산 7도로 어제보다 낮겠는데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남해 앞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확대되겠습니다. 물결도 매우 높게 이니까요. 항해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 아침 이번 추위의 절정을 보이겠고요. 별다른 눈비 예보는 없습니다. 날씨였습니다.